탑스타뉴스가 주관한 이월 K-트롯 왕 여론조사에서 가수 박지현과 가수 진욱의 성적을 비교해보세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둘 사람은 누구일까요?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구독과 댓글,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톱스타뉴스가 주관한 이월 K-트롯 여론조사에서 가수 박지현이 인상적인 성적을 거두며 큰 매력을 입증했습니다. 일일 오전 열한 시 기준 박지현은 전체 유권자 오천오백팔십이 명 중 구 점 사 퍼센트를 얻은 백십일만 구백육십 표를 얻어 일 위를 차지했다. 박지현은 절친한 라이벌인 가수 진욱 사 위과 비교하면 득표수는 물론 득표율에서도 월등했다. 진욱은 총 삼천이백육십구 표 중 오 점 일 퍼센트인 육십만 육천칠백오십 표를 얻었다. 이 차이는 관객들이 박지현을 향한 인상과 강한 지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해당 자료는 박지현에 대한 팬 커뮤니티의 높은 호감도와 전문가들의 높은 평가를 보여준다. 그녀의 압도적인 승리는 많은 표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젊은 가수의 능력과 재능을 인정받은 결과이기도 했다. 전문가들의 긍정적인 평가와 관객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통해 박지현이 여론조사의 승자일 뿐만 아니라 K가요계의 뛰어난 재능을 입증하고 있다. 이는 확실히 이 젊은 가수에게 미래에 많은 새로운 기회와 성공을 열어줄 것입니다. 한편 진욱이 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존경받는 인물이었으며 그의 성취는 이월 K-트롯의 왕위 활발한 경쟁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다. 이 흥미진진한 경쟁. 마지막으로 박지현의 압도적인 승리와 발전으로 앞으로도 박지현의 더욱 멋진 활약을 기대해 볼 수 있으며 진욱을 비롯한 참가자들도 계속해서 혁신하며 다양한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다. 팬들에게.